흔히들 똥 모나리자라고 하는데요. 어, 저기 저쪽은 수갑을 채우고 있고, 제가 보고타에 다시 온 이유 중에 하나, 가장 큰 게 이곳 보테로 박물관에 오기 위한 거였어요. 재미있지 않나요? 하다못해 과일도, 바나나도 이렇게 뚱뚱합니다. <laughs> 아, 이거는 그림을 그리고 있는 보테로 자기 자신이 들어가 있는 작품이지요. 아, 아, 야, 정말, 정말 풍만하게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도 이렇게 아주 풍만하게 그려놨죠. 재미있어요. 그죠? 꽃도 이렇게 풍만하네요. 근데 무엇보다 재미있는 것은 흔히들 똥 모나리자라고 하는데요. 아주 색다른 모나리자죠. 근데 이분은 눈썹이 좀 있으시네요. 이렇게 관리하시는 분이 계신데 사진을 찍거나 영상을 찍어도 제지를 하지 않으세요. 참 대단하죠. 다른 미술관 같으면 사진 못 찍게 하고 화첩을 팔 텐데, 이런 것이 제가 보고타에, 콜롬비아에 굉장히 큰 관심을 갖게 해준 그런 부분이죠. 이 보테로는 살아생전에 작년에 돌아가셨죠. 아마 이분이 꽤 오래 사시기도 했고, 그리고 와, 과일 풍성하다 정말. 그리고 이분은 살아생전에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어요. 뭐 고호 같은 너무나 힘들고 비참하게 살다 가신 예술가도 많이 계시지만, 그리고 또 살아생전에 이렇게 부와 명예를 같이 누린 예술가가 글쎄요, 얼마나 많을지 잘 모르겠는데, 이 보테로는 살아생전에 재산도 많이 벌고 그리고 뭐 명성도 많이 얻고 그랬죠. 그래서 자기 작품을 고향인 메데진하고 이곳 보고타에 이렇게 기증을 하면 조건이 돈 받지 마라, 사진 찍는 거 방해하지 마라, 뭐 이런 조건으로 기증을 했다고 그렇게 들었어요. 그래서 보테로가 더 좀 다시 보이기도 했고 그랬었죠.
El maestro Botero se inspira, como ya les contaba, eh, en otros artistas. Entonces por eso vamos a encontrar, por ejemplo, aquí la obra de los girasoles de, de Van Gogh, en el que él se basa para hacer esta reproducción.
음.
Establece, no es que sean copias, todas son originales, pero pues con el mismo molde puntualmente, ¿sí? Entonces estas, creo que estas están en, en, en Medellín.
콜롬비아에 보테로가 있다고 하면 에콰도르에는 과야사민이 있어요. 근데 두 사람의 화풍은 정말 너무 많이 달라요. 제가 그림은 잘 모르지만 느낌이 벌써 누구라도 보시면 어, 다르구나 이렇게 느끼게 될 거예요. 아, 과야사민은 굉장히 고민이 많은 그런 그림을 그렸고, 보테로는 음, 고민을 좀 고민스럽지 않게 그리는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여기가 굉장히 위험하다고 하는데 이렇게 들고 다녀도 <laughs> 괜찮을런지 모르겠네.
Mala circulación, dolor de cabeza, mareos,
야, 이거 뭔지 한번 먹어봐야겠다.
a dos mil pesos el caramelo de jengibre, a dos mil pesos el paquete de caramelo de jengibre medicinal a dos mil pesos. Recuerden, a dos mil pesos el paquete de caramelo de jengibre medicinal a dos mil pesos el caramelo de jengibre, el medicinal a dos mil.
어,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요.
Tose y tose y no se le quita con nada, chupe el caramelo de jengibre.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Chupe el caramelo de jengibre. Sufre de dolor de cabeza, cráneo, chupe el caramelo de jengibre.
음, 아직은 잘 모르겠고,
Caramelo de jengibre a base de miel, eucalipto, jengibre, limón, menta, canela.
음, 역시
Cuidemos nuestra vida respiratorias con el caramelo de jengibre.
내용물이 좀 나오니까 맛있네요. 야, 이게 aguas hierbas
Sí, agua aromática
aromática. 아,
y limón. Y se le agrega,
저기다 꿀을 넣었어요. 꿀을 넣고.
pues son uva y manzana de agua.
야, 길이 정말 엄청나게 넓죠. 벌써 이렇게 많이 밀리고 있어요. 아직 네 시가 채 되지도 않았는데 그래도 버스 전용 차로는 뭐 신나게 잘 달리고 있고요. 이렇게 그 나름대로 이제 제 속도에 맞춰서 도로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그래도 이 넓은 길이 좋기는 한데 이 도로의 좌측과 우측이 생활권이 완전히, 아, 완전히는 아니죠. 생활권이 어느 정도 이렇게 단절이 된다는 게 그래서 굉장히 좀 아쉬운 점이에요. 아, 이 진행되는 차량의 그 방해가 되지 않게 대부분이 이렇게 입체 교차로로 돼 있어요. 대부분 이렇게 입체 교차로로 돼 있어서, 아, 교통신호를 잘 안 받고 그냥 가죠. 야, 트랜스 밀레니오, 밀레니오를 타봅니다. 와, 보통은 여기서 카드를 사야 되는 거죠.
사가지고.
보통은 여기서 카드를 사서 충전을 하고.
네, 그렇죠. 충전하고 이천구백오십 정도가 될 거예요.
예, 와.
보면은 이천구백오십.
아, 예, 예.
네, 들어가시죠?
아, 제가 먼저 들어갈까요? 그리고 한 번 더 찍으면, 아, 이야, 올라.
네, 또 이렇게. 확장 공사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아,
교통량이 많이 늘어가지고.
버스를 탑니다. 트랜스 밀레니오 정말 오랜만에 타봅니다. 근데 역시 이게 굉장히 훌륭한 교통수단임에 틀림이 없네요. 지금 저 앞에 보면 해피 도너츠라고 있는데 저거 사 먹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마리화나가 들어있어서 어, 저런 데 익숙하지 않은 한국 사람들 먹으면 그냥 쓰러질 수도 있다고 하네요. 그런 얘기라서 먹어보고 하는 건 아니라서 그런데 절대 먹으면 안 된다고 하네요. 저걸 저렇게 팔아요. 길에서. 어, 듣기로는 마리화나가 자기가 사용할 만큼 재배하고 소지를 하는 데는 하는 건 불법이 아니라고 하네요. 글쎄요. 위험하다고 하는 보고타의 밤거리예요. 뭐 아직 많이 늦은 건 아니고 한 여섯 시 한 사십 분 됐는데 우버를 불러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길거리에서도 좀 안쪽으로 들어와서 그 가게 바로 앞에서 뭔 일이 있으면 소리 지르면 사람들이 도와주겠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요거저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Solo sería ese pedacito hasta allá. Porque este trancón va...
예.
Venga, a ver, estamos en la...
보고타의 아침 출근 시간이에요. 아, 역시 출근 시간 낮게 차들 굉장히 많고, 어, 많이 밀리기도 하고, 어, 그런데 그 여기도 뭐 나홀로 운전하고 하는 사람들 많고, <laughs> 콜롬비아 분들 상당히 친절해요. <laughs> Hasta luego.
저기 트랜스밀레니오 그 굴절 버스들이 다니고 있는데 우리나라 출근 시간에 지하철처럼 그렇게 꽉꽉 미어 터지지는 않아요. 아, 재미있는 게 하나 더 있어요. 여기 보면 저기 모토시클레타라고 하는데 오토바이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나라의 그 카카오 택시처럼 외국에는 우버 택시가 여러 종류 있는데 이게 우버 모토시클레타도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빠르고 저렴하게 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우버 기사한테 물어봤더니 밤에는 타지 마 그러더라고요. <laughs> 낮에, 낮에는 어떤데? 그랬더니 어, 낮에야 괜찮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래도 저는, 저는 무서워서 오토바이 못 타겠더라고요. <laughs> 어우, 저기 뭔가 경찰들이 이 길을 막고 뭔가 오토바이 타고 가는 사람을 체포를 하는데요. 조금 더 자세히 볼까요? 저쪽은 수갑을 채우고 있고 이쪽은 아, 여기도 수갑을 채웠네요. 이야, 도로 가운데 있는 자전거 전용 도로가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신호가 났나? 안 난 것 같은데? 아, 이제 났구나. 들고 흔드는 분들 보이시죠? 주차장에서 우리 주차장으로 들어오시라 이렇게 광고를 하는, 우리 주차장에 들어오세요 하는 <laughs> 그런 분들이에요. 저런 분들이 주차장 앞에 곳곳에 많이 있어요. 아마도 인건비가 싸니까 이런 게 가능한 것 같아요. Filmando yo mismo.
Ah, ok. <laughs> Yo pensé que era acá.
그래서 이렇게 찍고 있었더니 이 안에 출근하는 직원이 여기 이제 의료보조기 파는 데인데 뭐 궁금한 거 있냐, 안에서 뭐 내용을 좀 알고 싶은 게 있냐고 물어보네요. 콜롬비아 분들 굉장히 친절해요. 길에서 지도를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으면 몇 사람이나 와서 물어봐요. 뭐 좀 필요한 정보가 있니? 뭘 좀 알려줄까? 뭐, 뭐 필요한 게 있어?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이런 친절함은 콜롬비아하고 아르헨티나가 거의 탑 수준이에요. 남미에서는 뭐 비교 안 될 정도로 콜롬비아하고 아르헨티나가 탑입니다. 사람들이 무지하게 친절합니다. 이야, 굉장하네요. 여기 콜롬비아.